안녕하세요. 잠깐만 이쪽으로 할게요. 제일상 토끼 볶음티비의 토끼와
친구인 여우님입니다.
와! 자, 오늘은 여우님께서 또 첫 출연을 해주셨어요.
맞아요.
오늘은 여우님의 집에서 뭘 할지 여우님 설명해주세요.
복불복 빙수 만들기입니다.
와! 그러면 복불복 빙수를 만들어 여우님의 집에 식탁으로 가볼까요?
고고싱! 우리가 이렇게 재료를 부엌에 한번 설치해놨어요. 이건 강냉이인데요. 아까 저희가 강냉이 비닐봉지 채로 옮겼는데 갑자기 다 쏟아져가지고 엄청난 대참사가 됐습니다.
맞아요. <laughs> 생각만 해도 웃겨요. 생각만 해도 웃기네요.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소개할게요. 저는 어, 여기 환타! 환타를 준비했어요. 이거 흔들면 안 돼요.
자, 이번에는 연유. 연유는 팥빙수에 찍어 먹는 거라 저희가 준비했어요. 왜냐면 빙수 만들기니까요.
맞아요. 자, 저는요, 파인애플 젤리.
그 다음 쿠키.
와우!
그 다음에 제티.
맞아요.
제가 엄청 좋아하는 제티예요. 이걸 맨날 우유에 타먹는데 이번에 팥빙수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제티 좋아해요.
저도 처음이에요.
저도 제티 좋아해요. 그 다음에 저는 바나나! 바나나는 그냥 잘라서 한 개 넣을 겁니다.
맞아요. 나머지는 우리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초코시럽.
오.
짠!
그 다음에
이제 만들기가 아니고
바로 소금! 아주 최악의 음식이 될 겁니다.
제발 소금만 안 뽑았으면 좋겠다.
아, 소금 저도 제발 소금 소금 안 돼. 자, 그 다음에 여기
할 수도 없어. 으쌰.
짜잔!
짜잔, 이거는 뽑기예요.
뽑기. 자, 이 가루.
짠, 안에 쪽지가 있습니다.
쪽지들.
그럼 만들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네, 고고 씨.
고고싱!
자, 이제 한번 뽑기를 시작해볼까요?
자, 이제
그 전에 가위바위보 좀 하고요. 안 내면 가위바위보.
안 내면 된다. 가위바위보.
예이!
제발 제티만 안 돼.
아,
제티 안 돼.
볼까요? 초코시럽! 초코시럽 나왔어요! 예!
자, 그 다음에 저는
저는 초코시럽 빼두겠습니다. 나온 거. 아, 가져가세요, 맘씨.
어? 안에 뭐가 들... 어? 어? 어?
<laughs> 잠깐만, 얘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저는 얘 제발 제티 바나나.
과연? 바나나.
아, 바나나 싫은데.
난 저.
아, 왜 이렇게 나 똥청이지? 아, 뭐야?
어, 김자반 괜찮아요? <laughs> 저는 아무거나 나와도 화내진 않겠습니다. 초코 시럽이 있으니까요.
맞아요. 제발 제티 제티. 파인애플 젤리!
아, 파인애플 젤리.
자, 빼고.
음.
연유!
자, 연유.
예! 윤자가 괜찮아요?
그 다음에 제발, 제발, 제발.
다섯 숟가락.
아, 제발, 제발, 제발.
과연? 강냉이.
강냉이! 괜찮네요. 어, 어. 강냉이 조금 무섭긴 하지만 개수는 상관없어요.
너무 떨리는데? 너무 떨리는데? 제티!
아, 아, 괜찮아.
제티 나왔네요, 제티!
가위가위보 이겨.
예! 제티 한 스푼!
가위가위보 이겨서 뺏, 뺏으면 됩니다.
공부.
가위가위보만 이기면 돼. 소금이요?
괜찮아요. 소금, 소금 그냥 손가락에 조금 넣으면 돼요.
조금만 넣으면 돼요. 그럼 남은 건, 어,
제가 뽑겠습니다. 남은 거.
자, 쿠키 별로 안 어울릴 것 같아요.
쿠키! 좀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제가 자꾸 이렇게
마지막은 볼 것도 없이 환타가 남았네요. 근데 환타를 여기 넣으면 어떡하는
환타 뽑으셨네요. 축하합니다.
환타.
환타!
안 내면 가위가위보!
아.
오케이, 저는 제티와 바나나를 바꾸겠습니다.
어, 나 바나나 좋아해요. 바나나 초코시럽 뿌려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데.
자, 그러면 이제 만들기 고고!
고고싱!
이렇게 재료를 준비했어요.
준비했어.
네. 자, 그러면 한번 열어서 그런 다음에 우유를 부어봅시다.
어, 물 너무 있어. 우유.
저랑 비슷하게, 아, 아니죠.
비슷한, 더, 좀 더, 좀 더.
좀 됐어요.
조금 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뚜껑을 닫아줄게요.
뚜껑을 닫아줄게요.
그 다음에 주물러 줍시다.
여기다 주물거면.
어, 이것 봐봐, 얼음이 됐어요, 우유가.
그래서 되게 시원하네. 얼음이 됐어요. 계속 주무르다 보니까.
토끼님은 전 이렇게요.
그것도 얼음 됐어요. 오, 신기해요. 이거 어디서 사셨나? 어, 너무 신기한데요?
충분히 주물렀어?
충분히 주무른 것 같긴 한데.
근데 조금 우유 기운이 남아있어서 좀만 주물러.
맞아요. 계속 주물게요.
한 오 분 정도. 어? 어?
어어.
이가
저희가 이제 여기 다 된 부분을 우유로 이거 다 된 부분을 이제 여기다가 넣어주겠습니다.
해가지고 자, 이제 다 완성됐습니다.
이건 이제 자,
자, 저는 마지막으로 파인애플.
오, 들어간다. 자.
아니, 저는 안 됐어요. 쿠키도 넣어야 돼.
아, 원하는 대로 하나씩 쓰기로 했죠?
네.
와, 껌봐. 저는 이거 쓰도록 하겠습니다.
쿠키 아까 전에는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맞아요.
자, 저는요, 제티는 또 넣으면 너무 달 것 같으니까 환타를 넣었어요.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한번 섞, 섞어요, 섞어.
아, 또 우유가 됐.
우유가 됐는데요. <laughs>
이게 뭐냐?
먹어보세요.
자,
맛있네요. 이건
음,
꽤 맛있는데? 혹시 안 짜세요?
음.
그 김 특유의 고소한 맛 있잖아요. 그 맛이 안 나요, 아예. <laughs> 이거 맛이. 복불복 빙수 만들기 끝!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